이후 꼭 먹어야 할 비타민과 영양제는? 50대 이후에는 건강관리가 더 중요해집니다. 그런데 무엇을 챙겨야 할까요? 바로 비타민과 영양제입니다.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. 50대 이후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해 필수! 비타민 D를 추가로 섭취해야 해요. 두 번째는 오메가-3. 심장 건강과 뇌 기능을 지원해주는 오메가-3 지방산. 특히 50대 이후 뇌 건강을 위해 꼭 챙겨야 할 필수 영양제입니다. 세 번째는 비타민 B군. 에너지 대사를 돕고 스트레스 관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. 피로감이 느껴질 때 비타민 B군을 챙기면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멀티비타민입니다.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멀티비타민은 50대 이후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. 50대 이후 꼭 먹어야 할 비타민과 영양제, 비타민 D, 오메가-3, 비타민 B군, 멀티비타민으로 건강한 50대를 준비하세요.